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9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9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12를 한자리에 불러놓으시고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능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병든 사람을 고쳐주게 하시려고 그들을 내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길을 떠나는 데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아라. 지팡이도 자루도 빵도 은화도 가지고 가지 말고 속옷도 두 벌씩은 가지고 가지 말아라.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에 머물다가 거기에서 떠나거라. 어디에서든지 사람들이 너희를 영접하지 않거든 그 고을을 떠날 때에 너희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려서 그들을 거스르는 증거물로 삼아라. 제자들은 나가서 여러 마을을 두루 다니면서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쳤다. 분봉왕 헤롯은 이 모든 일을 듣고서 당황하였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들은 요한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옛 예언자 가운데 한 사람이 살아났다고 말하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헤롯은 이렇게 말하였다. 요한은 내가 목을 베어 죽였는데 내게 이런 소문이 파다하게 들리는 사람은 누구인가? 그는 예수를 만나고 싶어하였다. 사도들이 돌아와서 자기들이 한 모든 일을 예수께 이야기하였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데리고 따로 벳새다라고 하는 고을로 물러가셨다. 그러나 무리가 그것을 알고서 그를 따라갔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맞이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말씀해 주시고 또 병 고침을 받아야 할 사람들을 고쳐주셨다. 그런데 날이 저물기 시작하니 12 제자가 다가와서 예수께 말씀드렸다. 무리를 헤쳐보내어 주위의 마을과 농가로 찾아가서 잠자리도 구하고 먹을 것도 구하게 하십시오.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그들이 말하였다. 우리에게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나가서 이 모든 사람이 다 먹을 수 있을 만큼 먹을 것을 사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거기에는 남자만도 약 5,000명이 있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들을 한 50명씩 떼를 지어서 앉게 하여라. 제자들이 그대로 하여 모두 다 앉게 하였다.
예수께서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 쳐다보시고 그것들을 축복하신 다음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고 무리 앞에 놓게 하셨다. 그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부스러기를 주워 모으니 12광줄이나 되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적 깨달음과 깨뜨림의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마을로 보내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병든 사람을 고쳐 주게 하시려고 그들을 내보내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길을 갈 때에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마라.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 선포를 하기 위해서 떠나보내시는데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지팡이도 자루도 빵도 돈도 가지고 가지 말고 속옷도 두 벌 가지고 가지 마라. 왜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이해하기 어려운 요청일 수도 있습니다. 여행을 간다, 또 낯선 곳에 간다. 그럼 채비를 하고 준비를 하고 가야 되는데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 예수님의 숨은 의도는 다른 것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무엇을 챙긴다는 것은 이것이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죠. 그러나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거 없으면 안 될 텐데, 이것 있으면 도움이 될 텐데, 반드시 이것이 있어야 되는데 하는 것을 내려놓고 가라는 겁니다. 믿음을 한번 살아보라는 겁니다. 무엇을 의지하느냐 중요하죠. 신앙생활 하면서 있어야 할 것이 많이 있습니다. 의지해야 될 것도 많이 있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아무것도 의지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게 하실까요? 도움이 될 텐데, 효과적일 텐데, 효율적일 텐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라는 겁니다. 돈을 챙겼어요. 돈을 많이 갔어요. 복음이 효과적으로, 사역이 효과적으로 하면, 아, 물질을 많이 준비하고 많이 가져가면 도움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챙기면 준비하고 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일하시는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가지고 하지 않으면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신뢰하고 간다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더 깊이 경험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진짜 아무것도 필요 없을까요? 아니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은 내려놓고 하시고 예수님이 정작 진짜 필요한 것을 주십니다. 1절 말씀 보시면 제자들을 한자리에 불러놓고 무엇을 주시느냐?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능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능을 주셨어요. 이것이면 된다는 겁니다. 이것 가지고 가라는 겁니다. 다른 것 의지하지 말고 하늘로부터 주어진 능력과 권능을 의지하고 가라. 하나님의 사역은 이것으로 하는 거예요. 다른 아무것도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필요 없다라고 말씀하면 좀 부딪힐 수도 있어요. 아니, 돈도 있어야 되고 사람도 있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전략과 계획과 준비물들 필요한 것 아닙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그것에 매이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 없어도, 그것 부족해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능력과 권능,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영적 지도력, 영적 리더십, 이 권능이거든요. 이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하루 종일 이런 능력과 권능을 구하십시다. 하나님, 하늘로부터 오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권능이 필요합니다. 이것 의지하고 이것 신뢰하면서 제 삶의 자리에 가겠습니다. 그러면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아도 든든해요. 불안하지 않습니다. 염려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불안합니까? 염려합니까? 가진 게 없으니까, 가진 패가 없으니까 늘 불안하잖아요. 아, 이것 가지고 되겠냐? 이것 가지고는 안 되는데, 이것 가지고는 부족한데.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권능이 있으면 지팡이, 자루, 빵, 은화가 없어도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6절 말씀 보세요. 제자들은 나가서 예수님이 주신 능력과 권능을 가지고 나가서 여러 마을을 두루 다니면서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쳤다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이 주신 능력을 가지고 사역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앞에 겸손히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의존하고 또 기대고 있었던가. 예수님을 말씀하십니다. 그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고 내가 주는 능력과 내가 주는 권능을 가지고 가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 권능과 능력을 힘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7절 이하의 말씀 보면 이 모든 소식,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분봉왕 헤롯이 당황하고 놀랍니다. 분명히 자기가 세례 요한을 죽였는데 들려오는 소문은 세례 요한 같은 능력 있는 사람이 나타났다. 엘리야라고도 하고 세례 요한이 죽었다가 살아났다. 그래서 궁금해하고 예수를 만나고 싶어 하잖아요. 궁금함과 의아함과 여러 가지 생각을 통해서 예수를 만나고 싶어 하지만 인격적인 만남은 없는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파송하고 5,000명을 먹이시는 그 사건 사이에 누가가 이 헤롯의 이야기를 집어넣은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하고 제대로 만나야 되는 겁니다. 내 궁금증에 의해서 예수님을 보고 싶어하는 것 아니고 내 필요에 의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게 아니라 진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만나야 된다는 겁니다. 영적인 능력과 권세를 가진 분, 이 분은 이후에 나온 5,000명을 먹인 사건 통해서 우리의 육체의 필요마저도 채워주시는 분이다 라는 겁니다. 10절 이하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돌아와서 자기가 한 사역들을 다 이야기합니다. 피곤할 것 같아요. 그런 사역들을 다 감당하고 돌아왔잖아요. 그러면 어떤 시간이 좀 필요합니까? 재정비하고 또 휴식하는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따로 그들을 데리고 벳새다라고 하는 한적한 곳으로 가서 좀 쉬려고 하는데 쉬게 두지 않습니다. 많은 무리가 예수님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따라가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어떻게 합니까? 맞이하시는 거예요. 우리 좀 피곤한데 내일 오라고 하지 않으세요. 다음에 오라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11절 말씀에 예수께서는 그들을 맞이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말씀해 주시고 또 병 고침을 받아야 할 사람들을 고쳐주셨다. 이 사역이 끊임없습니다. 그렇죠? 교회는 이 예수님처럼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교회 문이 닫히면 안 되고요. 필요에 의해서 누군가 찾아올 때에 맞이해 줘야 되는 거예요. 목장이 그런 데입니다.
어쩌면 내 삶과 내 개인의 프라이버시와 내 시간도 희생해야 될 것 같아요. 나도 좀 쉬고 싶은데, 나도 좀 혼자 있고 싶은데. 근데 여러분, 찾아오는 사람 있잖아요. 필요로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때 만나줘야 돼요. 나중에 오세요. 다음에 오세요. 내 상황이 이래요. 그럼 때를 놓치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은 그걸 알기 때문에 그들을 맞이해 줍니다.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시고 복음을 전하고 병 고침을 받아야 할 사람들을 고쳐주셨다. 날이 저물기 시작하니 저녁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예요. 12 제자가 예수님 이제 마무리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배도 고파오고 이제 어둑해지는데 이대로 뒀다간 이들이 힘들어할 텐데 이제 다 흩어 보내가지고 잠자리도 구해보고 먹을 것도 구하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있는 이곳은 빈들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상가도 없고 잠잘 곳도 없고 여기에 그대로 있다가는 안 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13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러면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배고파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 입장에서는요, 이해할 수 없는 또 명령입니다. 저희가 무슨 수로 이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준단 말입니까? 또 한편으로 이런 생각할 것 같아요. 우리가 그럴 필요까지 있습니까? 밥 먹어야 되는 자기들 책임이지 우리가 책임질 필요가 있습니까? 라는 생각도 들었을 것 같아요. 두 가지죠. 우리가 그것까지 해야 됩니까? 그리고 그걸 왜 제가 해야 됩니까? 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요청하실 때에 이런 생각 들 때가 있어요. 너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어떤 생각 듭니까? 제가요? <laughs> 왜요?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그걸 왜 제가 해야 됩니까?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주어라 했을까요? 불가능한 일을 명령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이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래도 예수님의 말씀이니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 많은 사람이요, 남자만 5,000명이니까 이 사람들을 먹이려면 얼마만큼의 돈이 듭니다 라고 이제 계산을 해본 거예요. 처음부터 안 됩니다 라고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예수님 말씀이니까 한번 계산해 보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두드려 봤는데 답은 뭡니까? 안 됩니다. 못합니다. 저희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다 나가서 먹을 수 있는 만큼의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지 우리에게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대답인 것 같아요. 너희가 하라고 하니까 하나님, 이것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자원이 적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할 마음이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핑계죠. 한편은 뭡니까? 못해요. 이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 라는 생각입니다. 시간이 이것밖에 안 됩니다. 제가 회사 다니고 사업하고 일하고 이거만 해도 부족합니다. 다른 거 할 여유가 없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재정도 마찬가지죠. 저희 집에서 쓰고 하는 것만으로도 부족합니다. 이것밖에 없습니다. 여유가 없습니다. 재원도 사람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이 이것밖에 없습니다. 교회 얘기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을 하라고 말씀하시죠. 왜 그럴까요? 두 가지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라는 것. 그리고요, 한 가지는 뭘까요? 너희가 주라. 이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하는 이 일에 너희가 동참하자는 것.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너희는 너희의 일을 하라는 겁니다. 물고기 2마리와 빵 5개를 가지고 와서 주님께 드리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고 능력을 베푸시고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무리를 지어 앉게 하고 나누어 주는 것. 그건 제자들이 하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주어라. 나는 이것밖에 없습니다. 안 돼요. 불가능해요. 여러분 그렇게 대답한다면 여러분은 평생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할 겁니다. 시간이 안 돼요. 돈이 없어요. 능력이 안 됩니다. 이래서 안 됩니다. 여러분 그것을 초월하는 능력과 역사를 경험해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일은 이렇게 일하십니다. 불가능한 것 같지만, 이것밖에 없지만, 안 될 것 같지만, 부족하지만 그것을 내어드릴 때, 그것마저 내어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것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을 이루어 가실 겁니다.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